윤락여성 괴담과 제보자의 기이한 경험을 파헤치기 위해 무속인과 함께 이 일대를 둘러보기로 했다.
소름이 돋는다라는 기분이 들거든요. 좀 음산한 기운도 약간 돈다라고 보면 맞을 거예요.
무속인은 이곳을 떠돌고 있는 원혼의 존재를 느끼는 듯 했는데,
뭐 다른 것도 느껴지시는 거 있어요?
남자를 가까이 하면서도 남자를 무서워하는 영혼이라는 거죠. 살아생전에 남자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면서도 가까이 했던 그런 영혼들이다라고 봐요.
남자를 가까이 하면서도 무서워하는 혼령이 있다는 무속인의 주장. 그는 종로 일대를 구석구석 돌아다니며 혼령의 존재를 파악하고 있었다. 그리고 갑자기 어딘가로 뛰어가는데 제작진 역시 재빨리 그를 뒤따랐다. 바로 그때 무언가에게 끌려가듯 넘어지는 무속인.
지금 쭉 뻗어나가죠? 이 가지가
그는 한 나무를 가리키며 혼령이 앉아있다고 얘기하는데, 그 순간 제작진의 카메라가 오작동을 일으키기 시작했다.
갑자기 안 돼. 아까 찍던 건데. 왜 이래? 그러니까. 갑자기 이래. 아, 작동을 아예 안 해.
무속인이 가리킨 나무 근처에서 작동이 멈춰버린 카메라.
어, 안 돌아, 안 돌아오는 것 같아. 어, 돌아왔다. 어, 어, 대박. 대박, 돌아왔어.
그런데 나무에서 떨어지면 정상으로 작동되고 나무에 가까이 가면 오작동을 일으키는 카메라. 이 모든 것이 귀신 때문일까?
여기 흰색 옷이었어. 근데 얼굴이 너무 하얀 거야. 너무 하얘니까 입술이 아주 더 붉게 보이고 얼굴이 너무 하얘갖고 마치 무슨 분에도 이렇게 바른 사람들, 분을 아주 하얗게 바르는 사람들 있죠? 그렇게 아주 아주 하얘요.
새하얀 얼굴과 검붉은 입술을 가진 한 여자의 원혼이 나무 위에 앉아있다고 말하는 무속인. 그는 여자 혼령이 이곳에 있음을 제작진에게 보여주겠다고 했다.
이 나무에 걸쳐 앉아있던 그 영혼을 이 실을 통해서 그 영혼을 어, 어떤 소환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이 실 자체에 영혼이 깃들어져 있어요.
귀신의 존재를 확인시켜줄 그림을 나무에 매달아두고
나무 위에 올라와 있는 어떤 영혼을 이 그림으로 소환시키는 겁니다.
무속인은 그림과 부적을 통해 원혼을 불러내기 시작했다.
해치러 온 거 아니야. 가만히 있어봐. 피하지 마.
바람 한 점 없는 무더운 여름밤에 요동치듯 움직이기 시작하는 그림. 더욱더 세차게 움직이는 그림. 하지만 근처에 나뭇잎도 바람에 약한 촛불도 그 무엇 하나 흔들리는 것이 없었다. 오직 그림만이 거칠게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상황. 바람이 불지 않는 이곳에서 요동치는 그림. 무속인의 말대로 원혼이 그림 속으로 들어간 것일까?
지금 나뭇잎조차도 그렇게 움직이는 게 없어요.
음.
이거 자체가 이 나무에 올라타 앉아 있는 영혼이 소원이 돼서 이 그림으로 자신의 모습과 닮아있는 이 그림 안으로 영혼이 들어가 있는 상태라는 거죠.
윤락가 여성의 원혼이 정말 있는 것인지 알 순 없지만 무속인은 불행한 삶의 여성의 원혼을 의식을 통해 달래주기로 했다. 종로상가 일대에서 여자 귀신을